충퀴즈 온더 안녕하십니까.
백마
충퀴즈 온더 백마 에피소드 십이 화부터 진행을 하게 된 충남대학교 학생홍보대사 이십일 기 김영래 희정대사님, 우리 충퀴즈 새롭게 진행을 맡게 되었는데 혹시 소감이 어떠신가요?
조희정입니다. 어, 저 평소에 충퀴즈 정말 즐겨봤었거든요. 근데 제가 프로그램을 진행을 맡게 되다니 정말 영광입니다. 저 앞으로도 열심히 할 테니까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저 또한 열심히 하고 싶다는 마음이 큰데 이렇게 시청하시는 분들 저희 열심히 달려가는 모습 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건 그렇고 영희 씨, 저희 오늘 충퀴즈 주제는 뭔가요?
오늘은 충남대학교 학생들이 어떻게 등교하고 있는지 자취, 통학, 기숙사에 거주하고 계시는 하고 세 분 모시고 함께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스트분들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가볍게 자기소개부터 한번 해보고 시작할 건데 혜원님부터 한번 말씀해 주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세종에서 통학하고 있는 소비자학과 이십이 학번 이혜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기숙사에 이 년째 살고 있는 심리학과 이십일 학번 박예지입니다.
공동에서 구 개월째 자취하고 있는 경영학부 삼 학년 신윤주입니다.
아, 네, 세 분 모두 반갑습니다. 혹시 왜 자취, 통학, 기숙사 각각 선택하셨는지 정말 궁금한데요. 계기가 있으실까요?
아무래도 기숙사는 다른 사람과 함께 사용을 하여야 하는데 제가 막 깨끗한 편이 아니라서 그거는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였고, 세종에서 먼저 통학을 해본 뒤에 정 힘들면 자취를 하는 방안을 생각해 보았는데 막상 해보니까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서 계속 통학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 비용이 가장 저렴해서 기숙사를 선택하게 됐는데요. 어, 네 달에 팔십만 원 정도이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고요. 또 방학 기간에는 짐을 뺄 수 있기 때문에 비용을 아낄 수 있다는 점에서 기숙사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저는 사실 예전부터 자취에 대한 로망이 있었고, 그리고 기숙사를 떨어지게 돼서 다행히 자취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다음 질문 한 번 더 드릴게요. 혹시 세 분 현재 거주하고 계신 곳에서부터 전공 수업 듣고 계시는 단과대까지 혹시 등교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그리고 어떻게 등교하고 계신지 한번 말씀해 주실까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시간 반을 꽉 채워서 걸리는 것 같은데요. 등교할 때 버스를 먼저 타고 지하철을 갈아타고 다시 버스를 타고 정문에서 순환버스까지 이렇게 갈아타서 등교하고 있습니다.
어, 알차게 다니시네요.
<laughs>
아, 저는 이제 경상대학에서는 십 분 정도 걸리고 사회과학대학은 십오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걸어서.
그럼 항상 걸어서 하시, 통학하시는 건가요?
지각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직후터 타면 이제 이, 삼 분 정도면은 단과대학에 도착합니다.
아,
저는 쪽문이랑 되게 가까이 살아서 경상대까지 걸어서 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아, 네, 근데 생각보다 여기 두 분은 엄청 적게 걸리는데 세종에서 통학하시는 분은 엄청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힘드시지는 않으세요?
사실 저는 처음부터 통학을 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힘들긴 힘든데 아, 정말 죽겠다 이런 생각은 아직 안 들어서 아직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대단하십니다. 혹시 그러면 제일 빠른 수업 시간이 언제세요?
지금 열 시에 있는 수업 하나 듣고 있습니다.
열 시면 그럼 몇 시에 집에서 나오시는 거예요?
집에서 여덟 시 반에 출발을 해야 합니다.
진짜 힘드실 것 같아요. 네, 정말 부지런하게 사는 모습 멋있습니다. 네, 다음 질문입니다. 세 분이 느끼시는 각자 거주 방법의 장단점이 궁금합니다. 먼저 혜원님부터 말씀해주세요.
우선 가장 장점은 부모님을 보고 싶을 때마다 볼 수 있다? 라는 장점이 있는 것 같고, 다른 친구들보다 조금 더 집안일을 덜 하지 않나? 네. 그리고 생활비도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더 적게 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느끼는 기숙사의 장점은 가장 큰 장점은 아마 통금이 없다는 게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 가격이 저렴하다. 그리고 세 번째는 어, 기숙사 내부가 깔끔하고 방 안에 화장실도 있고 냉장고도 있어서 사는데 불편함이 없고요. 또 라운지에는 전자레인지와 정수기까지 있어서 사는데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세탁실에는 건조기까지 있어서 사는데 진짜 편합니다.
통학의 장점은 부모님이 계시는 거라고 하셨는데 자취의 가장 큰 장, 장점이 부모님이 안 계시는, 안 계시고 또 기숙사처럼 룸메도 없어서 나만의 생활이 가능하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요. 또 집이 되게 가깝기 때문에 공강 때 그냥 집을 가서 씻고 오거나 쉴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어, 다음으로 아까 혜원님이 말씀하셨던 부분인데 각자의 대략적인 한 달 생활 비용이 조금 궁금해요. 어떤 부분에 얼마 정도 평균 사용하고 계시는지 한번 말씀해 주실까요?
우선 식비만 따지면 그 외로 교통비가 한 달에 육만 원, 많으면 칠만 원대, 다른 여가생활 비용도 이십만 원 내외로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잘 알뜰하게 잘 아껴서 사용하고 계십니다. 네, 다음 분.
저는 한 달에 한 오륙십 정도를 쓰는 것 같은데 그중 절반 이상이 식비이고 나머지는 뭐 교통비나 뭐 제가 하고 싶은 거 하는 그런 여가비 정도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월세가 삼십오만 원이고 생활비는 칠, 팔십 정도 드는 것 같습니다.
네, 확실히 자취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들고 기숙사랑 통학이 좀 저렴한 것 같아요. 네, 진짜 먹는 데만 엄청 쓰고 또 딱히 생활비 다른 부분엔 들어가는 게 없잖아요. 그런 게 또 좋은 것 같아요. 공감하시나요?
네, 공감합니다.
그렇다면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세 분 음식을 사 드시는지 아니면 만들어 드시는지, 그리고 그 각각의 장단점이 궁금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수업 때문에 점심은 보통 밖에서 해결하고 있는 것 같고, 약속이 없는 대부분의 경우 저녁은 집에서 부모님이 만들어준 음식으로 먹고 있습니다.
제일 좋죠, 아무래도. 네.
어, 제가 거주하는 동은 기숙사식이 의무가 아니다 보니까 저는 학식을 먹거나 아니면 룸메이트랑 배달을 먹거나 아니면 궁동이나 죽동 가서 주로 사 먹는 것 같아요.
저는 점심은 보통 학식으로 많이 먹는 것 같고 저녁은 매번 사 먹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돈이 좀 많이 나와요.
밖에서 음식을 계속 사 먹거나 배달 음식을 먹게 되면 비용이 부담이 많이 되겠죠. 저도 아무래도 그래서 식비를 좀 줄여보려고 요즘에 집에서 밥을 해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집에서 밥을 직접 해 드시는 거예요?
어, 네, 당연하죠.
오, 그럼 가장 최근에 해 드신 음식은?
아, 어제는 점심에 고등어를 구워서 콩나물국을 끓인 다음에 같이 함께 먹었습니다. 꽤 잘 먹죠? 네, 이제부터 개인 질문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이번에는 윤주 학우님부터 질문 드릴게요. 어, 현재 자취를 어디서 하고 계신다고 하셨죠?
궁동이요.
아, 궁동.
네, 궁동 충남대학교 근처 대학가잖아요. 혹시 궁동에 대해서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어, 궁동은 일단 술집이 되게 많고 또 다양한 음식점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대학 가다 보니까 공부를 할 수 있는 카페도 많아서 약간 대학가의 정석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쵸. 저도 지금 현재 궁동에서 자취를 하고 있어서 윤주 학우님 말씀에 막 공감이 좀 되는 것 같습니다.
영래대사님도 자취하시잖아요.
네.
어떤 자취 꿀템이 있을까요?
음, 제가 생각하기에는 자취 꿀템 원탑은 에어프라이기가 아닐까 생각해요. 만능 조리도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가장 좋은 꿀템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다음 기숙사에서 거주 중인 예지학우님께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충남대학교 기숙사에는 스터디 카페나 피자집, 편의점 등등 다양한 인프라가 있다고 하는데 혹시 추천해 주실 장소가 있을까요?
어, 저는 피자집 굉장히 추천드려요. 덤앤덤이라는 피자집인데 어, 그곳 굉장히 가격 저렴하고 맛있습니다. 그리고 막동하고 가깝기 때문에 어, 막동 가실 때 사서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꿀팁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계속해서 예지학우님 혹시 충남대 기숙사에 살면서 이건 정말 좋았다 라고 하는 점 혹시 있었을까요?
통금이 없는 게 가장 크지 않나 싶어요.
통금 중요하죠. <laughs> 네.
네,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혜원학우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통학하시면 막차나 통금에 많이 신경 쓰실 것 같아요. 맞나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그것과 관련된 재미있는 에피소드 하나만 소개 부탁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세종에 살기 때문에 대전 막차 시간부터 세종 막차 시간까지 신경 써야 될 곳이 한두 곳이 아니에요. 그래서 생각보다 많은 친구들이 세종에서 통학을 하고 있기 때문에 택시비를 조금이라도 아껴서 집에 가기 위해서 세 명에서 네 명 정도 장소를 정해서 만나서 같이 카풀을 해서 가는 것 같습니다.
오, 그러면 택시비가 그렇게 하면 어느 정도 드나요?
마지막 친구까지 내리면 보통 한 이만 팔천 원?
그거를 네 명이서 나눠서 하니까 꽤 저렴하게 갈 수 있네요.
네, 나쁘지 않게 갈 수 있습니다.
그럼 아까 말씀하실 때 교통비가 꽤나 많이 나온다고 말씀을 하셨고 대중교통을 주로 이용하신다고 하셨잖아요. 혹시 혜원학우님만의 교통비를 줄인 혹시 꿀팁 같은 게 혹시 있을까요?
네, 제가 카드를 하나 가져왔는데요. 네, 여기 보시면은 알뜰 교통카드라고 저희가 한번 버스를 타려고 찍을 때마다 한 삼십 퍼센트 정도씩 할인되는 이런 교통카드가 있어요. 이걸 사용하시면 통학하시는 분들 교통비 많이 줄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저도 대중교통 많이 이용하는데 저도 꼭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꿀팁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자취, 통학, 기숙사에서 생활하시는 학우님들을 모시고 충퀴즈 온더 백마 진행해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빠질 수 없는 시간이 있겠죠. 충퀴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충퀴즈?
충퀴즈.
Yes!
네, 첫 번째 퀴즈 드리겠습니다. 충남대학교 기숙사에는 외국인 전용 생활관이 있을 만큼 각국의 학생들이 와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문제. 충남대학교 기숙사에는 현재 몇 개국의 학생들이 거주하고 있을까요?
세 분 상의하셔서 정답 맞춰주셔도 괜찮습니다.
한 열 개?
열 개? 열 개보단 훨씬 많아요.
조금 많이 up해야 될 것 같아요.
스물세 개,
어, 조금만 더 올려볼까요?
사십삼 개? 오십이?
조금만 더 해볼게요.
오십칠?
오십이,
같이 합의하시고 정답 말씀해주세요.
오십이,
오십이?
오십이.
오십이 정답인가요?
틀렸습니다. 이러면 상품을 타가실 기회를 조금 잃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렇다면 마지막 질문은 오엑스 퀴즈인데요. 어, 충남대학교 순환버스는 대전역과 유성 외곽으로도 다닌다. 오엑스 골라주시면 됩니다. 정답은?
오, 맞습니다. 네, 맞아요. 현재 충남대학교는 학생들의 편의를 위해서 대전역과 유성 외곽까지도 순환버스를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퀴즈 너무 잘 맞춰주셨는데 아쉽게도 우리 퀴즈가 충퀴즈의 마지막 코너였습니다.
네, 저희 마무리 지어보기 전에 윤주 학우님부터 오늘 어떠셨는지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어, 저는 주변에 자취를 하는 친구들밖에 없어서 이렇게 기숙사나 통학을 하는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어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고요. 오늘 소감은 아무래도 자취가 최고인 것 같다.
네, 중요하죠. <laughs> 네, 좋습니다. 다음 예지학우님 말씀해 주세요.
저는 통학하시는 분은 처음 뵌 것 같은데 이렇게 힘들게 학교 오시는지 몰랐고요. 어, 오늘의 소감은 기숙사 짱입니다.
저도 주변에 거의 통학하는 친구들밖에 없어서 제가 이렇게 오래 등교 시간이 걸린다고 생각을 크게는 못 해봤는데 옆에 두 분 말씀 들어보니까 자취나 기숙사 꼭 살아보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자취, 통학, 기숙사에서 생활하시는 학우 세 분을 모시고 인터뷰 진행해 보았는데요.
네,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즐거우셨나요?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충퀴즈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김영래,
조희정 대사였습니다.
충퀴즈 온더 백마, 안녕.
백마! 안녕!